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이제 생략구문이 이제 우리 3권 마지막 강의가 되겠네요. 동시에 이제 우리 영잘원 기초문법 강의 마지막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생략구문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우리가 전에 그 앞에서 이제 접속사 얘기를 하면서 등위 접속사라는 얘기 많이 했었죠, 그죠? 등위 접속사 파트 and 얘기를 하면서 공통적으로 쓰이는 애들은 우리가 어떻게 했었죠? 다 생략을 했었죠, 그죠? 이러한 것들이 바로 생략구문의 한 예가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 생략구문 자체는 그래서 문장 자체 내에서 우리가 계속 봐왔던 거를 또다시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문장 자체 내에서 한번 나왔던 것을 또 쓰지 않고 생략하는 애들이 있겠다. 그게 바로 이제 생략구문이 되겠다라고 봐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생략구문 먼저 가장 중요한 애들을 먼저 봐주시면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네, 문법적으로 완전한 구조를 갖춘 문장이 반드시 훌륭한 것은 아니다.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특히 영어에서는 같은 말의 중복을 피하는 경향이 짙죠. 그죠? 중복을 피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래서 대명사의 사용이나 아니면 중복 여부의 생략이 빈번히 일어나는 거죠. 자, 그래서 중복을 피하기 위한 생략을 한번 봐보면은 자, his wife died. 그 다음에 and가 나왔습니다. Also his children까지만 나와도 문장이 맞는 걸로 보죠. 이 and가 나왔어요. 우리 앞에서 봤던 그 등위 접속사에서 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His wife died. 그의 부인이 죽었고요. 그 다음에 그의 아들도 죽었다 라고 했을 경우에 died라는 애가 아마도 아이들도 죽은 거니까 died가 나왔겠죠. 그죠? 그런데 died는 같은 애니까 생략을 하고서 그냥 also his children 이렇게 가더라도 같은 의미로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생략하는 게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one will certainly make life happy. 자, 그 다음 거 the other will make it unhappy 이렇게 가겠죠. 그죠? 자, 그 다음 거 <clears throat> one 하나가요. Will certainly make. 자, certainly make, certainly라는 애는 부사로서 앞에 있는 make를 수식해주는 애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죠? 맞죠? 그럼 make라는 애는 무엇이냐? 사역동사 구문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죠? 자, 하나가 뭘 하는 거죠? 뭘 하는 거죠? Make라는 애, 그죠? 뭐뭐 하게 하다, life를 어떻게 하게 하는 거죠? happy하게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목적어는 life가 될 거고요. 목적격 보어로 지금 happy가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래서 하나가 뭐냐면은 정확하게, 그죠? 뭐, 확실히, certainly, 그죠? 확실히 인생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the other, 또 다른 하나는요. 그죠? 또 다른 하나는 unhappy, 불행하게 만든다. 자, 여기서는 지금 unhappy가 나온 거 보니까 누구와 지금 대구를 이루고 있어요? 앞에 있는 happy라는 애와 지금 연결해서 보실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는 당연히 happy하고 unhappy는 같지가 않으니까 목적격 보어는 뒤에 딱 나와 있는데 그 앞에 거는 똑같죠. make life unhappy라는 애가 아마도 나왔을 테니까 당연히 will make it the life가 되겠죠. life가 되겠죠. 그 will make life가 될 텐데 요런 애들, 그죠? 요런 애들이 나왔을 경우에, 그죠? will make it이 나왔을 경우에 같은 애니까 생략을 해주는 게 맞겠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오케이.
자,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문장 자체 내에서 one will certainly make like happy, the other unhappy 이렇게만 해주시더라도 똑같은 애들로 우리가 봐줄 수가 있겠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이해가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 거 비교 구문에서 생략을 한번 봐볼게요. 지금 보신 것처럼 중복을 피하기 위해서 그냥 and절 같은 있죠. 그죠? and라는 접속사를 사용해서 쓰는 애들 있죠. 그죠? 이렇게 그냥 사용하는 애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주 이제 생략을 많이 쓰는 애가 바로 이 비교 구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 비교 구문 자체 내에서 쓰이는 거 우리가 자주 봐왔었죠. 그죠? They worked harder than. 자, 한번 봐봅시다. They worked harder than. 그들이 열심히 일했었습니다. Than. Harder 했으니까 hard보다 er 하나 더 나왔죠. 그죠? 그래서 뭐뭐보다 더가 되겠죠. 그죠? 자, 열심히 일을 했었는데 before라는 애가 지금 나왔죠. 그죠? 자, 원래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주 보는 그 문장 자체는 어떤 문장입니까? They worked harder than before 이렇게 많이 쓰죠. 그죠? 자, 이랬을 경우에 before라는 애는 비교 대상이 지금 before라는 이전이라는 애만 그냥 딱 나와 있는 게 아니라 그 앞에 they worked라는 애까지, 그죠? 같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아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they worked라는 애가 같으니까 생략을 해준 거고요. before 하나만 남았다라고 봐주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원래 문장 자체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they worked harder than, 그들이 전보다도 그들이 훨씬 열심히 일했다. 그죠? 뭐뭐보다 그들이 이전보다 일했을 때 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they worked가 지금 똑같은 애기 때문에 생략된 걸로 보셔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they worked harder than before 이 형태가 나오게 된다라고 봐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 다음 것도 한번 봐볼게요. You are not so tall as he is. 자, 당신은 크지 않죠? Not so tall. 자, 그 다음에 so, 그 다음에 as가 나왔습니다. 이거 무슨 구문이죠? As as 구문에서 우리가 봤었던 거죠. As as 구문에서 만약에 부정으로 as as 구문을 써주고 싶으면은 not so as 형태로 더 많이 쓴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Not as as도 가능하지만 not so as도 자주 쓴다. 그죠? 그래서 얘는 as as 원급 구문입니다. 그죠? As as 원급 구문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as as 원급 구문으로 우리가 본다면 you are not so tall as, 그렇게 큰 것이 아니죠. 그죠? 당신은 그렇게 크지 않죠. 누구보다? 그만큼. 그죠? 그가 큰 것만큼 당신은 크지 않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원래는 뒤에는 tall이 있었을 텐데 같은 애기 때문에 생략해서 he is라는 애만 남았다. 요거는 우리가 굉장히 비교 구문에서요. 원급도 그렇고 비교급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봤었던 구문이죠. 그죠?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이 형태로 쓰이기 때문에 he is, 그죠? 비동사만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었겠다라고 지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본 것처럼 가장 많이 쓰이는 애들, 그죠? 가장 많이 쓰이는 애들이 이렇게 And라는 애들, 그죠? And라는 애, 뭐 but, or 같은 애들도 되겠죠, 그죠? 요런 애들이 나왔을 때 하고, 그 다음에 비교급이 나왔을 때 생략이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게 되고요. 그 외에 쓰이는 애가 지금 이제 봐줘야 될 부분이 될 텐데요. 생략 대신에 쓰는 애들이 있어요. 생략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동사 같은 애들이 만약에 생략을 시켜주고 싶다. 그럴 경우는 같을 경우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그냥 아예 없애버리는 거는 안 되고요. 만약에 일반 동사 같은 경우로 쓰였을 경우에는요. 그냥 생략하는 게 아니라 do라는 애들을 생각을 해서 사용을 해서 이제 대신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밑에 이제 볼까요? She works harder than he does 이렇게 쓰죠. 그죠? 맞죠? He works harder, she works harder 앞에서 봤던 구문이랑 거의 비슷하죠. 그죠? 그런데 그 뒤에 than이라는 애가 나오고요. 그죠? than이라는 애가 나오고 그 다음에 he does 얘가 지금 누구를 대신하고 있어요? Works harder를 대신 되고 works hard를 지금 대신하고 있죠. 그죠? 맞죠? Works hard가 hard를 대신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의미상으로 she works harder 그녀가 열심히 일했다. 그 다음에 he does 그가 일한 것보다 이런 의미가 될 테니까 does 자체가 지금 work를 대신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대신 쓰이는 애들을 바로 뭐라고 부르냐면은 대동사라고 부릅니다. 대동사. 그러니까 생략만 반드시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렇게 특히나 일반 동사 같은 경우 있죠. 그죠? 일반 동사가 같을 경우에는 대동사 do를 이렇게 사용해 주는 경우도 있겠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거 He doesn't like soccer but I do. 자, 얘도 한번 봐볼게요. But이라는 애가 나왔는데 여기서는 지금 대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앞에 doesn't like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했죠. 그는 soccer를 좋아하지 않는데 만약에 내가 좋아할 경우에는 I like soccer로 가도 되겠죠. 그죠? I like soccer라고 가도 상관은 없긴 한데 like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다시 써주는 게 좀 뭐하기 때문에 like 대신에 do라는 애들을 그냥 써주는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얘가 나왔을 경우에 앞에서는 싫어하지만 뒤에서는 좋아한다. 긍정이 나왔을 때 그 뒤에 부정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싶으면은 do라는 애, 그죠? 대동사 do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생략에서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봐줘야 될 부분이 접속사가 if, when, while, though 같은 애들 있죠. 부사절 접속사가 될 거예요. 그죠? 부사절 접속사가 나왔을 경우에 그 뒤에 만약에 주어 동사가 특히나 이제 비동사가 될 겁니다. 비동사가 나왔을 경우에는 얘네들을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주어 비동사가 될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I will give you the money today. I will give you. 당신에게 줄 것이다. 뭐를 주죠? Money. 오늘 주겠다. 자, the money라는 애는 직접 목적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간접 목적어가 you가 될 거고요. 아, 당신에게 오늘 돈을 줄 것입니다. 자, 그런데 if it necessary, if it is necessary. 당신이 필요하다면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것이 필요하다면. 자, if절 자체가 나왔을 텐데 it is라는 애가 지금 생략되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It is 자체가 지금 생략되어 있다. 아, 그래서 얘가 지금 부사절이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생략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부사절 접속사가 나온 다음에는 그 다음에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 가능하다. 그래서 그 뒤에 거가 it is라는 애가 나왔을 테니까 요거를 생략하고서 그냥 if necessary라고 가더라도 맞는 걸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자, 밑에 것도 볼게요. When he was a boy. 그 다음에 he was very smart. 주절 자체는 he was very smart. 그는 아주 영리했다라는 말이 될 거고요. 그죠? 그 앞에 when he was a boy가 부사절이죠. 그죠? 근데 이 he was 자체가 주어와 비동사니까 한꺼번에 생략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생략을 하고 나서 when a boy라고 가더라도 맞는 걸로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것도 한번 봐볼게요. She had to work while she was yet a little girl. 자, she had to work. 자, she had to work. 그녀가 일을 했어야 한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녀는 일을 했어야 됐다. 이런 얘기를 했고, 뭐 할 때, 뭐뭐 하는 동안에가 지금 여기 나와있죠. 뭐 할 때 그랬었죠? Yet a little girl. 어렸을 때, 아직 어린 소녀였을 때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원래는 she was yet a little girl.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죠? 그녀가 아직 어렸을 때. 이런 의미로 가야 될 텐데, she was가 지금 부사절 자체 내에서 주어와 비동사 형태로 쓰였기 때문에 생략을 해놓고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생략을 하고 she had to work while yet a little girl 이렇게 가더라도 맞는 걸로 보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마지막 거 한번 봐볼까요? Though he is timid, he is no coward. 마찬가지가 되겠죠. He is coward, 겁쟁이다. He is not coward는 겁쟁이죠. 근데 이제 no가 붙었으니까 그는 겁쟁이가 아니다가 되겠네요. 오케이. 겁쟁이가 아니랍니다. Though he is timid, 수줍어하기는 하는데, 그죠? 얘는 지금 양보절을 나타내고 있죠. 그죠? 자, 이랬을 경우에 주어 동사, 동사가 지금 비동사가 나왔으니까 얘를 생략하고 though timid 이렇게 가도 상관없는 걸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오케이. 자, 지금 본 게 이제 생략 구문이 될 건데요. 이 생략 구문은 방금 보신 것처럼 그냥 문장 자체 내에서 똑같은 문장 구조를 갖고 있을 때, 그죠? 그럴 경우에 얘를 다시 반복하고 싶지가 않으니까 그냥 통째로 생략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생략하기 좀 뭐한 경우가 있겠죠. 동사들 특히 생략하기 좀 뭐하다. 그럴 경우에 대동사라는 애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었겠고요. 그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그 대동사와 이제 생략에 대한 구문뿐만이 아니라 부사절 자체 내에서 주어와 비동사가, 그죠, 생략될 수 있다라는 것까지 같이 기억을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생략 구문까지 좀 간단하게 해서 봐봤고요. 지금 우리가 봐줘야 되는 특수구문 자체는 전부 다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걸로 해서 우리가 24과까지 해서 24장까지 해서 영잘원 기초 문법 3권은 전부 다 완료가 됐네요. 자, 지금 뭐 100강의가 넘는 동안 지금 이 수업을 다 들으셨을 텐데 아마 공부하시느라고 되게 좀 힘들었을 겁니다. 지금 기초 영문법이긴 하지만 어려운 내용들도 분명히 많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쉽지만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영어 문법이라는 거는 한 번 보고서 알 수 있는 것들은 아니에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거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이 해두셔야 된다는 거.
영어는 제가 이제 뭐 마지막 시간이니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당부하고 싶은 거는 영어 자체는 어떤 짧은 시간 내에 순간적으로 어떤 실력을 늘릴 수 있는 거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을 짧게라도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꾸준하게 조금씩이라도 하면서 그 감을 잃어버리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 문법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문법 접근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학교에서 할 때도 굉장히 문법은 언제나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그죠? 뭐 영어 공부하면서 가장 힘들게 접근하는 게 이제 문법이 되겠죠, 그죠? 근데 이 문법을 어렵게 접근하는 이유는 이걸 전부 다 외우고 그 다음에 이해를 하지 않고 그냥 통째로 그냥 머릿속에 집어넣으려고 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여러분 우리 강의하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꼭 우리가 배웠던 것들을 다 외워버리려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하시려고 하지 말고, 접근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배웠던 부분들을 다 먼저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이해를 하신 다음에 그거를 잘 계속적으로 좀 반복을 많이 하시면은 나중에는 어느 순간에 그냥 꼭 외우려고 하지 않더라도 계속 이해가 되고 반복을 하기 때문에 그냥 자기도 모르게 이제 알게 되는 그런 경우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문법 자체도 너무 이렇게 어렵게 접근을 하려고 하시지 말고 꼭 외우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지금 우리 이제 100강까지 100강 넘게 지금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 책에서 나왔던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보고서 덮어버리시는 게 아니라 다음에 모르는 부분들이 있겠다 그러면은 또 한번 책 펼쳐서 보시고 하시면서 시간 날 때마다 좀 여러 번 좀 한번 펼쳐서 봐보세요. 그렇게 여러 번 계속 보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영어 문법 자체에 좀 눈을 뜰 수 있는 날이 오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3권까지 해서 좀 꽤 오랜 시간이 된 것 같네요. 그죠? 시간도 많이 걸렸었고 강의 자체도 굉장히 길었었는데 지금까지 공부하시느라고 굉장히 수고하셨고 앞으로 여러분들 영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 꼭 좋은 어떤 결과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